오늘 우리가 <laughs> 금방 또 돌아오게 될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랴. 그렇죠. 네. 이게 또 몇 번 듣다 보면은 부자 아빠하고 한 금방 또 크리스마스가 지나가 버려. 지나가 버려. 아, 다른 말로 하면 인생이 빨리 가는 거고, 인생이 빨리 간다는 거는 주가가 수익 난다는 거야. 아, 그건 좋은 거더라고. 내가 보니까 계좌를 보면 좀 자라나는 것 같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해외 그 묻어놓은 거 팔월에 보고 시월에 하고 팔월하고 비교해 봤더니 어, 많이 자라났더라고요. 육천 얼마였었는데 지금 일억 일억이 됐으니까 한 오천이 늘어났죠. 그죠? 예. 아, 이런 거 보면은 세월이 빨리 가는 게 어떤 때 싫은데 어떤 때는 또 좋아요. 빨리 가는 게 싫기도 하고. 지난번에 팔월에는 이게 이 수익률이 육천삼백이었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이제 이 평가금이 십억, 십일억 이천칠백이니까 원금이 십억이니까 일억 이천칠백이 벌어졌죠. 그죠? 근데 보면 이 해외 주식들이 좀 잘 가고 있네. 전 세계가 지금 랠리가 시작됐는가 봐요. 프랑스도 가고 독일도 가고 일본도 가고 중국도 가고 한국도 가고 다 가. 근데 거기에 가는 놈만 가. <laughs> 야, 참 가는 놈만 가니까 열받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이제 또 요즘에 뭐 하이닉스 같은 거는 또 산 사람도 있고 못 산 사람도 많더라고, 그지? 카카오톡이라든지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거. 근데 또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다들 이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살라고 했는데. 그 없는 사람들이 공통적인 얘기가 살라고 했는데 보긴 봤는데 <laughs> 미인이 옆에 있어도 미인하고 결혼하지 못하는 거는 용기잖아요, 용기. 보긴 봤는데 살라고 했는데 액션하지 못하면, 용감하지 못한 사람은 고수가 될 수 없어요. 근데 행복하게 사는 방법은 뭘까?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행복은 뭐예요? 행복이 어디에 있죠? 투자는 행복하려고 하는 건데 자꾸 투자해서 행복을 잊어버리고 행복을, 에, 돈만 벌려고 하면 행복하지 않아요. 고통스러워요. 막 고통이 오지. 행복은 어려운 목표를 고난을 견디고 이렇게 넘어갈 때 행복이 오는 거잖아요. 그럼 행복은 뭐냐면 고통과 싸우는, 걱정을 데리고 자는 것이 행복이에요. 행복은 고난을 통해 목표에 도달할 때, 그죠? 목표에 도달할 때 행복한 거 아니에요? 고난이 있는 것을 통과해야지. 고난도 없는 것을 통해 목표에 도달하면 재미가 있어요, 없어요?
그럼 아무나 행복해지게, 행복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 고난을, 고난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나 이길 수 있다고 바라보면서 여러분이 고난을, 그 걱정거리를 데리고 자는 거지. 때 행복에 도달할 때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다시 또 목표를 수정해야죠. 네, 그래서 행복을 계속, 목표에 도달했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니에요. 목표에 도달하는 순간 여러분 우울증이 와요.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고 우울증이 오는 게 왜 그러게요? 그게 목표 설정은 안 해서요. 나이 먹어서 우울증 오는 게 왜 그래요? 목표 설정 안 해서 그래요. 또 도전해야죠. 투자로 성공이 쉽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올라가는 종목을 잘라먹는 병이 참 많죠. 제일 어려운 게 그거 아니에요? 올라가는 종목을 잘라먹는 거. 여러분 올라가는 종목을 끝까지 들고 가는 게 제일 어렵죠. 쉬워요? 중도 포기 많이 하잖아요. 장기로 들고 가는 것도 체력이거든. 에너지예요. 기운이 약하면 못 가져가죠. 잘라먹는 병을 고쳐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또 잘 가는 종목 들고 있으면 사방에 팔아야 된다는 얘기들이 또 귀에 쏙쏙 전해주는 놈들이 있죠. 뉴스라든지 친구들이 또 중에 종목 뭐 가지고 있다고 자랑하지 말라고. 자랑하면은 마귀들이 어떻게 걸고 알고 하냐 오만 가지 소음을 전해주잖아요. 팔라고. 그래서 쓸데없이 종목 하수들하고 친구하면 안 돼. 본인이 다 쓸데없는 막 하수들하고 친구하고 막 채팅하고 그거 다 알면은 전문가 해야죠. 뉴스가 너무 좋으면 한숨 한 템포 쉬어야지. 그지? 예, 서둘지 말고. 셀트리온 회장님 또 사진도 나오고, 그죠? 요새 또 보니까 신문에 도배를 하고 내가 제일 잘 나가 또 나오셨던데, 예, 셀트리온 회장님 나올 때 셀트리온 <laughs> 바이오 주식들은 조금 이제 단기에 조심해야지. 지금 이쁘다고 막 따라가, 카카오톡 따라가고, 에, 셀트리온 따라가고 바이오로직스 따라가면은 오 커피 사야 되는 이유와 편안하고 부러울 때, 아 나만 떼놓고 가네, 살라고 했는데, 이런 소리 나오면은 <laughs> 좀 한 템포 좀 쉬어야 되겠죠. 그죠? 아 살라고 했는데. 니콜라스 다비스의 조언을 정말 우리가 우습게 보면 안 돼. 니콜라스 다비스의 조언을 한 자리, 어, 책 읽어주는 부자 아빠가 한 자리 읽어드릴 테니까 독서하기 싫은 인간들은 이 시간이 정말 좋은 시간이야. 가장 요즘에 시장에 딱 맞는 구절을 딱딱 읽어주니까, 그지? 경험이 늘어나면서 내가 극복해야 할 가장 큰 문제점은 올라가고 있는 주식을 너무 조급하게 팔아서 나 자신을 억제하는 일. 니콜라스 다비스가 하는 얘기야. 내가 투자해서 문제점은 올라가는 주식을 너무 빨리 잘라서 그걸 좀 참아야 되는 게 어려운 일이었다. 나는 소심한 겁쟁이처럼 조금만 오르면 금방 팔아버렸다. 여기 써 이거. 나는 소심한 겁쟁이처럼 조금만 오르면 금방 팔아버렸다. 다시 빠질까 두려워서 오래 두지 못하고 팔아버렸다. 다시 빠질까 두려워 더 오래 두지 못하고 팔아버렸다. 어떻게 해야 옳은 방법인지 다 알면서도 항상 그 반대로 행동해왔던 것이다. 뭐 여러분들에게 지금 미국장이 어떻고 뉴스가 어떻고 시황이 어떻고 백날 해줘야 소용없어요. 여러분한테 진짜 필요한 건 뭐죠? 큰 장이 왔을 때 여러분이 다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그거를 도와줘야지. 무슨 지금 뭐 북핵이 어쩌고 무슨 오만 가지 걱정거리는 막 온통 뉴스에서 무슨 트럼프가 어쩌고 막 전쟁 날까 떠드는데 주가는 신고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장에 여러분이 공부가 뭐죠? 아, 주가는 역시 걱정의 벽을 타고 가는구나. 써요. 맞아요? 틀려요? 참 이번 장에 평소에 제가 늘 강의했던 대로 주가는 걱정의 벽을 타고 가는 거예요. 걱정이 그렇게 많은데 불편했잖아요, 여러분요. 그죠? 여러분 그렇게 불편했는데 주가는 뭐라 그래요? 웃기네 그러고 있죠. 그죠? 주가는 웃기네 그러고 가는 거예요. 주가의 바닥을 여러분 알고 싶지 않아요? 바닥과 천정. 하, 이게 정말 기가 막힌 거야. 악재가 상당히 난무한데 주가가 많이 빠지고 악재가 막 여러 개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으면 이 시장에는 주식이 없다고 볼 수 있다. 어? 악재가 팔 주식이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주가가 크게 막 열 배 빠져불고 막 악재란 악재 회사 다 망한다 소리가 나오는데도 더 이상 안 빠지고 옆으로 기면 더 이상 주식이 없다고 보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팔 주식이 없다는 거잖아. 그지? 근데 반대로 올라갈 때는 주가가 상당한 정도로 올라간 뒤에 호재가 계속 나타나고 회장님 나타나고 하는데도 주가가 더 이상 못 올라가고 개마고원하면 이때는 고점이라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이때는 주식이 가득 찼다는 거야. 주가가 잔뜩 올라갔는데 그런 일이 있잖아요. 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네. 이게 상투를 공부하는 공부인데 상당히 이게 도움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안내 같은 게 그런 게 그랬고, 상당히 올라간 다음에 호재는 많이 나오고 뭐 그래도 못 가고 이러고 있으면 이게 이 주식으로 꽉 찼다는 거지. 그지? 아, 그때는 주식으로 꽉 찼다. 그러니까 주식으로 꽉 차니까 호재가 나오고 좋은 얘기 나와도 뒤로 빠꾸 하잖아요. 못 가고 서 있다가 결론 빠꾸 나고. 그죠? 악재가 나와, 많이 나왔던 게 이제 보면은 악재가 겁나게 나왔었어요. 이거. 이거 사가지고 고생 많이 했던 종목이에요. 근데 더 이상 안 떨어지고 옆으로 횡보하면 악재가 나와도 주식이 없다고 보라 이건 얘기예요. 없다. 주식이. 팔놈 다 팔았다 이 소리. 그러니까 어떻게 해? 결론적으로 팔놈이 다 팔면 우상향 하는 것밖에 없다. 그죠? 아주 그냥 죽여줘요. 어떻게 죽여줘요? 삼천 원에서는 머무르네. 그지? 여기 오면 팔천 원대는 아주 아무리 좋은 얘기 나오고 뭐 대선 어쩌고 나와도 안 가더니 예, 주가가 참말로 묘한 거죠. 바닥과 천정의 차이점이 뭔지 좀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뉴스나 이런 것들이 바닥을 만들지는 못한다 이런 거예요. 좋은 호재가 나오고 회장님이 나오는 건 좋은 건 아니에요. 그죠? 예. 여러분 책을 좀 읽어야 되는데요. 책 읽는 거를 너무 게을리하지 마시고 책도 좀 어, 읽어야 돼요. 그리고 시세의 비밀이라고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 되면 이제 볼 수 있는 방이 있어요. 여기 버핏의 조언인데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다. 자신의 한계를 인지하고 합리적인 방식을 선택해야 한다. 빠른 수익을 약속하는 사람에게는 빠른 거절로 답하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빠른 수익을 약속하는 사람에게는 빠른 거절로 답하라. 이 시장에 빠른 수익을 준다는 사람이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에서는 멀리하라는 거야. 이 말 이해가 돼요? 버핏의 조언 중에 주가 변동에 신경 쓰면 실패한다. 나는 투자를 하면서 오직 자신들이 무엇을 생산할 수 있을까만 생각한다. 이 자산들이 매일매일 가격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경기에서 이기는 사람은 경기에 집중하는 사람이지 점수판에 집중하는 사람이 아니다. 주말을 주가 그래프를 보지 않고 죽일 수 있다면 주중에도 그리 해보라. 매일매일 에이치티에스로 현재가를 본다는 것은 결국 상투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우상향하고 나중에 지독한 시세를 내고 나면 뉴스하고 막 수만 가지 막 듣고 싶지 않아도 다 들, 들려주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단기에 여러 번 매수한 자리에서 큰 시세가 나고 시집 보낼 때가 되지 않았으면은 이제 신경 쓰지 마세요. 마지막 국면에 접어들면요, 다 오만 가지 좋은 뉴스가 나와서 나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팔게 만들잖아요. 또 주식시장은 비이성적 행동을 종종 한다. 주식시장은 비이성적 행동을 종종 한다. 주식은 매분 매초마다 가격이 바뀌고 그 가격에 전시된다. 시장과 경제, 이자율, 주가 변동에 너무나 많은 말들이 오간다. 끊임없이 가만히 있지 말고 뭔가를 하라는 메시지를 쏟아붓는 것이다. 그죠? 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곤 한다. 나는 천구백팔십육 년 구입한 네브라스카에 있는 농장을 최근 방문했는데 이것이 내 평생 두 번째 방문이었다. 그래도 버핏이 조언이 쓸만한 게 있어요. 초심자들은 시장이 과열될 때 들어왔다가 평가 손실이 발생하면 실망할 위험이 크다. 이런 타이밍 실수를 피하기 위해서는 주식을 장기에 걸쳐 매수하고 결코 뉴스 상황이 나쁘거나 주가가 높다고 해서 팔지 않아야 한다.
이러한 원칙을 지키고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하면서 비용을 최소화하면 아무것도 모르는 투자자도 거의 틀림없이 만족스러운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무슨 얘기죠? 여러분이 이 얘기예요. 만족스러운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분할 매수하라는 거죠. 분할 매수. 예를 들어서 자, 이 종목도 만약에 여러분이 고려산업을 매수한다면 매달 오십이고 삼십이고 계속 사나가라 이거죠. 월급에서 평균치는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요거 중요한 이론이죠. 좋은 회사, 박근이나 처먹고 사는 회사 골랐으면 그냥 여기서 꾸준히 사나가라는 거예요. 분할 매수. 그치, 피라미딩이죠. 그러면 부자 된다 이런 얘기죠. 잘 모르면 케이탑 삼십 이런 거. 지금 버핏이 한 얘기에 정말 그 가슴에 와닿는 건 또 무슨 얘기가 있냐면, 어, 초보자들은 인덱스 펀드 이티에프에 투자해라. 일반적인 투자에게는 이런 능력이 필요치 않다. 비전문가 투자자들이 목표를 성공할 회사를 꼽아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잘 될 사업 부분의 각 회사들을 잡는 것이 되어야 한다. 비용이 적은 이티에프로 여러분은 이티에프 이거 케이탑 삼십 이거 잘하고 있잖아요. 그죠? 케이탑 삼십 탁월한 여러분 추천이었잖아요. 케이탑 삼십이, 케이탑 삼십만도 못한 인간들 너무 많잖아요. 시간은 흐르고 있는데 지수는 오르고 있는데, 그죠? 어. 돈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걸 포트폴리오에 집어넣어야죠. 나만의 어떤 철학을 만들어내야 될 것 같아요. 셀트리온 회장이 사진은 참 잘 나와. 이 인간은 참 많이 나와. 많이 나와서 싫어. 그죠? 신고가 나오면 꼭꼭 나오더라고. 신고가만 나오면. 그래서 여러분이 성공하려면 딴 거 없어요. 종목을 고통스러운 데 사서 고통을 견디면서 보유하고 가야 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그래야 발전이 나오잖아요. 성공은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주식 성공은 고통을 여러분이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고통 빼고 수익만 먹으려고 하는 인간들이 많은데 그래서 손절을 자꾸 하는 거죠. 그거는 고통이 빼고는 수익은 없어요. 우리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러분이 저한테 배워야 되는 건 고통스러운 자리에서 공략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잖아요. 고통스러운 거를 여러분 몰빵 칠 수 없어요. 그런데 스탁론 쓰라고도 못 씁니다. 정말 주가가 쌀 때는 스탁론 쓰라고도 못 써. 신용 쓰라고도 못 쓴다고. 융자 내와 그래도 안 내와요. 절대로. 참 묘한 일이죠. 주식은 정말 바닥에서는요. 사람들은 대들지 않아요. 우리가 가까운 예로 카카오톡 한번 볼까요? 얼마나 카카오톡이 이게 사람 죽였습니까? 이게 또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게.
요즘에 또 카카오톡, 카카오 노래를 하고, 아이고 참. 잘 봐요. 여기서 여러분이 잘 봐요. 지금 여러분이 사야 되는 거는요, 카카오가 지금 답을 주고 있습니다. 얘들아, 니들 안 사고 싶은 거 뭐니 그거? 어? 지난번에 여기서도 신용 질러가지고 다 죽었던 거 아니야. 지난번에 뭐 했어요? 이거 뭐 다음하고 합병? 요번에 뭐 게임 잘 돼? 여러분이 바로 이 종, 이런 종목을 이걸, 이걸 사야잖아, 이거를. 후보, 후보가 지금 장, 너덜너덜너덜, 너덜너덜해. 굳이 뭐 이렇게 그냥 위험한 게 어딘가 잘 보자고. 다음이 여러분에게 굉장히 답을 줘. 위험한 게 뭐냐? 단기에 이익이 나면 위험한 거야. 단기 이익 나면 위험해. 그렇다고 지금 카카오 팔아라는 소리는 아니고 없는 사람 사라 소리도 아니에요. 위험한 거 뭐죠? 단기에 급등하면 위험하다. 근데 지금 내 강의를 오래 들었으면서도 다음이 카페가 카카오가 없다면은 그건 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죠. 그죠? 카카오가 없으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이닉스가 없어도 문제가 있는 사람이고, 그죠? 예. 하이닉스 같은 거는 밥을 먹지 말라고 자꾸 그랬더니 하이닉스는 어떤 사람은 또 많이 샀대. 밥 먹. 하이닉스 없으면 점심 굶는다, 점심 굶는다 그랬더니 추가로 추가로 매수를 계속 사가지고 많이 산 사람도 있더라고. 단기에는 또 조정받아야 되겠네. 지금, 지금 다 하이닉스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지금 없어도 점심 먹어도 됩니다. 음. <laughs> 내가 점심 먹으면 안 된다고 하기 때문에 이런 바닥에서 그런 얘기하지, 그런 얘기에서는 안 한다고. 이런 바닥에서 없으면 점심 못 먹는다고 하지. 이런 데서는 없어도 점심 먹입니다, 제가. <laughs> 이런 데서는 없어도 점심 먹으세요. 네, 괜찮으니까. 지금 새롭게 이제 여러분들이 사야 되는 거는 자꾸 여기 있는 것 좋은 거 많아. 좀 씩씩한 것도 여기 아주, 아주 삥삥한 것들이 많더라고. 아니 왜 주식이 그것만 가나? 여러분이 공부를 좀 하셔야죠. 공부 안 하고 돈 벌려고 하면 안 돼요. 자꾸 사고 싶고 남이 이쁘다고 한 거 사고 많이 올라가면서 주식, 주식이 참 근데 묘한 게 바닥에서는 안 사고 싶어요. 여기서는 카카오톡 사라고도 별로 안 사고. 아, 이건 좀 비중을 좀 늘키라고 내가 조금 더 사야 된다. 이거는 비중을 조금 더 샀던 거지, 그지? 이건 조금 늘켜준다. 여기서 진짜 싫었어요. 이게 마음에 드니? 마음에 들어? 여기 이게 마음에 드냐고. 이때가 이만 칠천 원. 얘 개도 안 물어봐요. 이만 칠천 원을 여기가 스탁론 쓸 때야, 인간들아. 이 스탁론 쓰는 인간들을 좀 말 좀 잘 들어. 스탁론은 이런 데 쓰는 게 아니고 여러 데 써야지. 추세 추종에 아주 잔인한 얘기 하나 읽어드릴게요. 시장은 잔인한 곳이다. 남에게 호감을 얻으려는 생각을 버려라.
친구가 필요하다면 개를 키워라. 시장은 당신을 모르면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당신이 이긴다면 누군가는 져야 한다. 당신이 이러한 적자생존법을 법칙을 좋아하지 않는가? 그렇다면 주식시장 떠나라. 이게 하이닉스도 보면 누군가 여기서 손절한 사람이 팔아준 사람이 있다는 거지. 팔아준 사람이 손절한 사람이 있어서 지금 이게 수익이 난 거야. 시장은 잔인한 곳이에요. 이건 꼭 써야 돼요. 아무도 여러분들을 동정해주지 않아요. 주식시장에서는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궁지에 몰린다. 여기 지금 많이 아는 것 같은데 결, 결과가 안 좋은 분들은요, 안 게 아니라 헛똑대기입니다. 이해가세요? 안다고 생각되면 궁지에 몰린다. 추세 추정은 핵심적인 사항만 보면 설명하기 대단히 쉽다. 추세 추정의 복잡하고 어려운 점은 자신이 무엇을 숙달해야 하는가 아니라 자신이 자신의 시장에 대한 시각에서 무엇을 제거하는 거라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가. 장기 투자법이 왜 수십 년 동안 가장 잘 들어맞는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한다. 시장이 불리하게 움직이면 행동하고 싶은 욕구가 왕성해진다. 시장이 조정하면 행동하고 싶은 욕구가 왕성해진다. 일반적으로 변동성은 나쁜 것이라고 가정하고 이것을 변동성 피하기라고 한다. 그러나 나는 변동성 피하기가 실제로 장기 추세를 보유하려는 잠재력을 억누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변동성은 뭐죠? 장기 투자자를 때려 눕히는 과정이죠. 이게 잘 보면. 이 변동성이라는 게 장기 투자를 못하게 하는 변동성, 이게 바로 장기 투자를 못하게 하는 이게 고통이란 말이에요. 이 말하는 거예요. 변동성을 피하기라고 말한다. 그러나 난 변동성 피하기가 실제로는 장기 추세를 보유하려는 잠재력을 장기 투자를 못하게 하는 것, 그지? 예, 거래한 주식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작은 손실에도 손절하는 것은 수십 년에 걸쳐 엄청난 비용이 소요된다. 장기 시스템은 변동성을 피하지 않고 끝날 때까지 참을성 있게 기다린다. 이로 인해 장기적으로 큰 움직임이 진행되는 도중에 포지션을 정리한 일이 줄어든다. 변동성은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재무제표나 이런 것들이 점점 좋아지는 회사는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추가 매수. 피라미딩은 어, 원래는 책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돌파할 때 피라미딩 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돌파하고 막 조정을 또 심하게 해요. 막 때려잡아요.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요? 반축일 때. 좀 내 방법은 조금 우악스러워요. 따라하기가 좀 어렵고 어린 것들은 따라하다가 돌아가요. 변동성이 겁나게 센데 거기서 주식 사라 그러고 더 떨어져도 참으라고. 아니 그냥 인간성 더러워 뭐 이러면서, 그지? <laughs> 그럼 많은 시간이 지나간 다음에 돌아와요. 오면서 그러죠. 아, 그때보다 참으려고 했는데, 아, 참으려고 했는데, <laughs> 살려고 했는데, 깨갱이죠. 결국 주식시장엔 여러분이 벌려고 하면은 누가 필요하냐면 케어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케어해주는 사람. 케어해주는 사람.
착한 마음이죠. 간단해. 다른 사람을 도우려고 해야 돼. 착한 마음을 먹은 사람들의 계좌는 이렇게 돼요. 착한 마음, 착한 사람을, 착한 사람을 먹어. 착한 마음을 먹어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팔월보다 이 시월이 수익이 많이 올랐네. 그지? 이 외국 거를 골고루 다 좋은 곳을 담아놨더니 마윈이 그 캐나다에서 강의한 건데 앞으로 소기업이 팔십 퍼센트는 세계화해야 된다. 소기업이 기회가 있다는 거야. 소기업이 생존하, 세계화되지 않으면 생존할 수가 없다. 그리고 글로벌을 위해 인터넷 사용하지 않으면 기회를 찾기 힘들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터넷 모바일 속에 여러분이 사업이 존재한다고 그랬죠. 마윈이 그 얘기하네요. 모든 소기업 그리고 젊은이들 세계적으로 생각하고 크게 생각하라. 야, 내가 평소에 얘기하는 거 여기 또 얘기하네. 마윈이. 세계적으로 생각하고 크게 생각해라. 여러분 크게 생각하고 있나요? 아직 과거에 머물러 있는가? 그냥 동네에서만 비즈니스 한다? 평소 소기업으로 남는 것이다. 소기업으로 인터넷을 활용해 세계 시장으로 나갈 수 있다. 국경을 넘어라. 크게 생각하고 경계선, 경계 밖으로 나가서 생각하라. 국경을 넘으라는 거지. 예, 마윈이 아주 중국에서는 정말 크게 생각하면 크게 이룬다. 예, 그 다음에 제가 평소에 늘 드린 말씀이잖아요. 인터넷 속에 모바일 속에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들어있다. 여러분이 하는 비즈니스. 예를 들어서 지금 뒷골목에 식당을 차려도 잘 될 수 있어요. 앞에보다. 오늘은 있잖아요. 아니 저녁 먹으러 가는데 아 사람들이 잔뜩 길에 모여가지고 말이야. 뭐 스마트폰을 쳐다보고 막, 뭐 막 누르고 막 게임을 하는 거야. 그래서 부부도 젊은 부부도 있고 늙은이도 앉았고 막 길바닥에 앉아서 그게 지역마다 돌아다니면서 뭐가 나타나는가 봐. 포켓몬이라고 일본의 닌텐도 회사가 만드는 게임이라는데 그 게임은 특이하게 이 나타나는 지역이 있는가 봐. 그래서 뭐 동해안에서 나타나면 동해안으로 애들이 가고 <laughs> 그 매니아들이 그걸 잡 거기 나온 아이템을 잡는 건가 보죠. 그래가지고 그게 뭔가 그러고 뭔데 늙은이 젊은이 할 거 없이 또 젊은 부부들이 앉아서 그 스마트폰 하나씩 들고 어떤 사람은 또 두 개를 들고 양손으로 지-. 아 그래서 앞으로 <clears throat> 모바일이 일을 내겠다. 아, 저 게임 저 하나에도 사람들이 저렇게 몰려다니는데, 야 정말 여기 이런 계좌를 보니까 그냥 나온 게 아니죠. 예. 주식학교에 그 계좌들이 보니까 좋은 계좌들이 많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런 계좌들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잘 보면 큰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는 뭐냐면 결론적으로 대추라는 시를 읽어보면 나와. 대추. 그러니까 대추가 저절로, 저절로 붉어질 리가 없다. 계좌가 저절로 불. 계좌. 그래서 제가 좀 그 시를 좀 바꿔봤어요. 옛날에 내가 했던 거예요, 이거. 예, 계좌가 저절로 붉어질 리 없다.
예, 대추가 저절로 붉어질 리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 안에 번개 몇 개가 들어서 붉게 익히는 것이다. 그지? 저게 저절로 붉어, 즉, 그 안에 깡통 몇 개, 악재 몇 개, 고통 몇 개, 저 안에 아픔 몇 개 들어서 아름답게 붉어질 것이다. 그지? 계좌 저 혼자서 붉어질 리 없다. 저 안에 불안해하며 지새던 몇 번, 저 안에 고통스러운 하락장, 저 안에 울며 다시 일어섰던 몇 날들이 들어서서 붉게 만드는 것일 거다. 붉은 계좌야, 고통의 대가를 주어 고맙구나. 이게 시, 시 잘 고쳤지. 내가 고쳤는데. <laughs> 대출하는 시를 예, 주식시장으로 끌고 와서 고쳐봤더니 예, 죽이잖아. 어. 장석주의 시인이 시인데 회원 소감문방에 하면 또 있어요. 이거 내가 먼저 발표한 거예요. 옛날에 옛날에 이거 발표했는데 이, 이제서 들었네. 상상이 현실이 된다. 여러분이 상상한 거의 다 현실이 됩니다. 상상을 하세요. 나이가 젊어도 꿈이 없으면 늙은이고, 늙은이도 목표를 설정하고 꿈을 만들면 젊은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우울하고 쓸쓸한 건요, 꿈을 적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 꿈을 적어놓고 내 무료 강의를 여러 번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뭔가 상상이 될 거고요. 상상이 또 현실이 된다는 거. 이걸 밑 벽에 붙여놓으세요. 상상이 현실이 된다. 또 저런 책도 있어요. 상상, 내가 상상한 것은 현실이 된다는 책이 있어요. 그거 한번 읽어보면 좋은 일일 거예요. 그, 그 사람은 공부도 못한 사람이고 무일푼으로 뭐 영국의 유명한 재벌이 된 사람인데, 지금 재벌들은 보면 이제 재벌들은 이제 망할 거예요. 새로운 작은 기업들이 커나가면서 어, 새로운 재벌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면은 음, 여러분들이 새로운 회사에 대한 연구도 많이 해야 되고, 새로운 생각 참. 그리고 이번 장이 블룸버그에서 전 세계를 보면요, 전 세계가 이제는 동반 상승하고 있어요. 그동안 우리나라 사람들 뭐 주식, 우리 며느리가 뭐 연속극에서 주식 안에서 착하다는 소리를 했던 사람들이 머지않아 후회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후회를. 모든 사람이 주식에 미치는 시장이 올 거예요. 그때가 위험할 때죠. 전 세계 사람들이 주식에 미쳐가는 이제 초입이 초입. 음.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이격난 거 좋아하지 말고요. 어, 미나리 잘해도 벌고요. 장기 보유해도 벌고요. 다만 뒤로 가는 놈들은 만지지 마시고요. 돈 반, 물 반, 음, 개기 반. <laughs> 예, 뭐 개기 반, 물 반 그러더니 주식시장은 보니까 돈 반, 개미 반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여러분들을 그 행복하게 해주는 거는 명상이에요. 명상을 많이 하시고요. 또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내가 괜히 걱정하는 것. 이게 자기 판단이거든요. 주식 투자자는 진보예요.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싫든 좋든 여러분들이 미래에 대한 책을 많이 보시고 생각을, 미래에 대한 생각이 잘 된다. 미래는 이거에 대한 생각을 맞추셔야 돼요. 그게 안 돼 있으면 늙은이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은 주식시장에 어울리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노후 자금을 좀 키우시고 싶고 노후에 좀 여러분 돈 걱정 안 하시려면 책들 많이 읽으시고요. 마인드를 바꾸셔야 돼요. 연세가 많아도 마인드를 바꿔야 돼요. 알았죠? 예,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가 이 결국 그 마인드가 바뀌지 않으면 계좌가 바뀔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시황방에다 이제 여러분들 회원들의 소감문 이런 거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시황방 글들 많이 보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고요.